저거.
토끼 인형인가요?
응, 레비쿤.
알겠습니다. 조그만 놈을 따보죠.
레비쿤.
실수하면 대가통 날려버린다. 스기하라, 힘내라.
농담으로 안 들려. 그래도 저 인형은 꽤 크니까 세 발 정도 맞추면 되려나? 꿈쩍도 안 해.
<laughs> 어이, 뭐하는 거야? 그렇게 죽고 싶냐?
그럴 리가 없잖아요. 그건 키리시마 씨가 해보세요.
바보놈들 떨어질 리가 없잖냐. 고정된 인형은 말 그대로 부동. 얌전히 내 재산이. 아, 아파. 잠깐, 기다. 아파. 그만. 형씨 적당히 해.
미안하구만. 잘 안 놀아줘서.
너 이 자식. 너무 까불면 따끔한 맛을. 어? 어? 손목에 검은 사슬 문신? 당신 설마.
당신이 부리쳐서 경풍들이 깨 떨어진 모양이다만. 저 럭키군은 뿔이라도 내렸나?
그건.
응, 레비쿤.
사격자 사장님아, 우리 연영에서 엄한 짓 했다간 <laughs> 가만두지 않을 거야.